인간 게놈 지도가 완성돼 각종 질병의 예방과 조기 치료가 가능한 의학혁명이 예고되는 21세기. 생로병사의 운명을 넘어설 수 있는 혁명적인 변화. 첨단 식물복제 산업에서 찾을 수 있다. 식물을 복제하는 조직 배양 분야에서 우리 연구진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 미생물부터 의료용 단백질까지 우리만의 첨단 장비를 이용해 복제가 가능한데, 미래 신약의 가능성까지 활짝 열어주고 있는 고부가가치의 첨단 복제 산업. 이를 통해 독보적인 효능을 가진 우리 산삼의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첨단 산업의 결정체, 식물 복제 식품 시대의 현장을 점검해본다. 21세기를 주도한 바이오테크놀로지 분야 중 가장 유망한 산업 중 하나가 식물 복제 산업. 미래 식량과 신약의 가능성을 높여주는 고부가가치의 첨단 산업인데, 암 치료제인 인터페론 1g의 가치가 순금의 500배로 부가가치율은 600%. 이런 신약 개발까지 식물 복제 산업으로 실현할 수 있다. 식물을 복제하는 조직 배양 기술이 그 핵심. 세계에서 유일한 우리만의 생물 반응기로 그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다.
식물 복제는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복제에는 유성생식과 영양번식이 있겠습니다만은 식물 복제는 유성생식을 이용한 것입니다. 체세포까지 잘랐을 때 자연 상태에서는 증식이 어렵습니다만은 동물로 말하면은 자궁과 같은 환경을 만들어주면은 증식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생물 반응기가 되겠습니다. 한 예로 들면은 산삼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100년 이상 걸리는 산삼이지만 생물 반응기를 활용하면은 불과 2개월에 거의 동일한 성분이 포함된 산삼을 복제할 수가 있습니다.
인삼의 고향이라는 영주시 풍기읍에 위치한 벤처기업. 이곳은 우리 식물복제 산업의 실질적인 성과를 일궈낸 메카라고 할 수 있는데, 다양한 식물의 조직 배양 중에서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이 산삼 복제. 천연 산삼과 99% 동일한 배양근을 한 달 평균 700톤에서 800톤가량 생산하고 있다.
말 그대로 신비의 명약이라는 산삼의 대량 생산 시대를 열고 있는데, 이런 획기적인 변화를 일궈낸 장본인은 생명공학 박사인 손성호 대표.
세 개 그럼 다 수확해버리면
마치 우주정거장처럼 보이는 생물 반응기 역시 그가 직접 개발해낸 독보적인 생산 설비다.
처음에 산삼 대량 복제할 수 있는 걸 갖다 98년도에 성공했었는데 그 자체가 지금처럼 산삼을 산업화시킬 수도 있지만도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 산삼 뿌리를 대량으로 복제하는 기술을 이용해서 의료용 단백질을 생산한다 그러면 그 부가는 엄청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 개발 자체는 어느 특정한 식물을 개발한다 하는 걸 떠나서 앞으로 우리나라 생물산업 중에서 큰 부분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미국 아이오와 주립대에서 식물체세포 복제로 박사 학위를 받은 손성호 대표는 1993년 당시 정부에서 약 80억 정도의 연구비를 지원받아 본격적인 연구를 해나갈 수 있었다.
이건 원래 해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이제.
이런 지속적인 연구 결과 산림청 생물공학과장으로 근무하던 1998년 드디어 세계 최초로 천연산삼의 대량 복제 기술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다는데, 산림청장을 역임한 이보식 위원장은 이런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힘이 되줬던 인물이다.
그 당시 제가 연구소장으로 갔을 때에는 조직 배양을 하고 있는데 세계 추세가 생약의 원래라든지 인간의 그 건강식품을 생산하든지 이걸 생물공학 기법에 의해서 많은 발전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라고 안 되겠느냐. 약성이 강한 그런 식물체들이 산에 널려 있는데 이걸 해봐야 되겠다고 하고 생각하는 중에 손성호 박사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미국서 학위를 산업화하는 것을 가지고 왔는데 이 사람하고 하면 되겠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이걸 한번 해보자 하는데 택솔이라고 하는, 응? 거기서 항암제를 추출을 해냈는데 이건 우리 종자에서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했더니 성공이 돼가지고 청와대에 보고를 했더니 바로 대통령께서 어떻게 갑자기 방문을 해가지고 전적으로 지원해주는 거예요. 국가의 의지를 가지고 지원해주는 그런 덕분에 상당한 부분 발전을 했는데.
산삼 복제의 핵심은 무엇보다도 자연산 산삼의 약효까지 재현해내는 데 있다. 이를 위해 자연산 산삼이 자란 토양의 성분과 똑같은 조건의 배양액을 먼저 만들게 된다. 복제는 자연산 산삼 중에서도 특히 성분이 뛰어난 산삼만을 시료로 사용하는데, 많게는 120년에서 적게는 수십 년생의 산삼을 세포로 분쇄해 원래 산삼의 1000배 정도의 양으로 늘린 후 다시 뿌리를 잘라 가냘픈 실뿌리 산삼을 만들게 된다.
그리고 소형 생물 반응기 등을 통해 배양된 산삼 중에서 가장 효능이 좋은 것만을 선별해 생산에 들어간다.
이런 생물 반응기를 이용해서 산삼을 대량으로 복제하기 위해서는 자연 상태에서 산삼이 크는 것과 똑같은 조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산삼이 산에서 크고 있다 하면은 그 산의 토양 속에 있는 성분과 똑같은 성분을 여기 넣어주게 되고요. 그리고 산삼이 크는 환경 조건을 맞춰주기 위해 우리가 그 필요한 공기를 이렇게 주입시키는 겁니다. 주입시키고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경우는 이 방 전체 온도를 갖다가 산삼이 제일 잘 크는 적정 온도를 맞춰주게 되죠. 그렇게 했을 때는 이 생물 반응기 속에서 아주 빠른 속도로 산삼이 자랄 수가 있습니다.
이 생물 반응기 속에는 배양액, 즉 영양액기스와 정화된 공기, 살균을 거친 암반 지하수가 공급되는데 전 과정이 자동 처리로 이루어진다. 이런 배양 과정 중에 미생물이 한 마리라도 들어가면 복제식물 생산은 실패로 돌아가는 만큼 무엇보다 철저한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다.
우수한 산삼 계통을 선발하는 데까지는 약 한 1년 반 정도 걸립니다. 그렇지만 선발이 되고 나면은 그 이후로부터는 배양하는 데 한 2개월 정도가 소요되거든요. 그리고 저희의 생산량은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식물 생물 반응기 분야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되게 많은 양이 생산할 거라 생각되는데 실제로 저희가 그 한 달에 생산할 수 있는 양은 건조했을 때 약 한 150kg에서 200kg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 자체가 절대적으로 부족하죠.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 공장이 만들어지고 그런다 그러면은 한 달에 약 한 300에서 400kg 그 정도는 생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균 상태에서 배양된 산삼은 농약을 비롯한 각종 유해물질의 위험성이 전혀 없는데 유전자 변형식품에 불고 있는 안정성 논란을 우려하지 않아도 되는 질적 우수성을 갖추고 있다. 식약청의 허가를 받은 것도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FDA로부터 식품 허가를 승인받아 안전성을 입증받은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다.
유전자 변형 식물이라는 것은 원래 식물에 가지고 있지 않는 유전자를 외부에서 넣어주는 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옥수수 같은데 제초제 저항성을 유전자를 넣는다든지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저희 산삼 배양근 같은 경우는 그 자연 상태에서 우리가 삽목할 때 나오는 뿌리라든지 그 똑같이 생물 반응기 속에서 뿌리만 복제하는 거기 때문에 유전자가 변형될 이유가 없죠.
산삼 배양근은 산삼의 고유한 성분을 단기간에 그대로 담아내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로 인해 산삼의 주된 성분인 사포닌 함량 또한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 120년 된 산삼의 함량은 1g당 700mg, 6년근 인삼은 12mg, 장뇌삼은 30mg인데 반해 복제산삼은 100에서 150mg으로 상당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너무나 귀해 시중에서 접하기조차 힘들었던 산삼. 하지만 이제 백년 산삼도 석 달 만에 생산해낼 수 있는 식물 복제 기술로 비교적 낮은 가격에 산삼을 구입할 수 있게 되는데, 사포닌 함량이 1g당 100mg을 넘는 산삼은 의약품용으로 제약회사에 공급하고 있으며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다.
산삼의 효능에 대해서는 구태여 고전 한의서를 인용하지 않더라도 염초, 신초로 불려지면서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고, 또한 파낙스 진생이라는 학명을 보더라도 그 효능을 짐작할 수 있는데, 파낙스란 모든 병을 치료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산삼을 구하기도 어려웠고 매우 또 비싸고 진위 여부 또한 가리기 어려웠는데, 산삼 복제 배양 기술로 인해서 농약, 중금속에서 보다 안전성을 확보하였으며 효능 면에서도 우수한 약재를 환자들에게 공급할 수 있다고 하기에 한의사 한 사람으로서 매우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이런 산삼 복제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신약 개발의 가능성 또한 무궁무진한데, 빈혈 치료제인 EPO는 1g에 8억 정도. 이런 높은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조직 배양 기술에서 찾을 수 있다. 이를 위해 이미 제약회사와의 공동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 암, 당뇨, 고혈압 등 노화로 인한 질병에 효과가 있는 산삼으로 천연물 신약 시장을 준비해 나가고 있다.
네, 산삼과 인삼의 경우 그 유전자 분석을 해보면 약 15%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그 유효성분이라 할 수 있는 사포닌을 보면 그 양상이 상당한 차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산삼의 차별화된 성분, 이것을 이용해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대사성 질환 치료제입니다. 그 대사성 질환의 경우는 특히 그 당뇨의 경우를 보면 복합성 질환으로서 혈당만 낮춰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요소, 혈압이라든가 체중이라든가 이런 것을 조절해야 되는데, 산삼과 같이 복합적 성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 이런 측면에서 화합물 치료제보다 상당히 경쟁 우위성 측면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인삼이라는 좋은 자원을 가지고도 세계 의약품 시장, 인삼 시장에 있어서 선진 제약기업에 그 시장을 뺏겼었는데, 이러한 기술을 이용해서 앞으로 우리가 인삼을 응용한 제품에 있어서 경쟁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생물 반응기를 통해 다양한 화훼류가 배양되고 있는가 하면 미생물부터 의료용 단백질까지 배양할 수 있는 우수한 기술력. 산삼 복제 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은 아직 그 시작에 불과하다는데,
1차적으로는 저희가 양산체제를 만들어서 모든 국민들이 값싸게 산삼을 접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진척을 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또 저희가 미국이나 아니면 일본, 중국 쪽도 저희가 진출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우리나라 고려산삼이 그런 나라들에 비해서 확실히 우수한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 우수성을 갖다가 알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저희가 산업으로서 앞으로 발전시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삼하면 한국을 떠올리지만 정작 인삼으로 큰 돈을 버는 곳은 스위스의 다국적 기업 베링거 인겔하임. 인삼의 핵심 성분인 진세노사이드를 추출해 이 분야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이제 최고의 기술로 무장한 생명공학이 새로운 부가가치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다. 농수산물 수입 개방으로 우리 농산물의 존립조차 어려운 시점, 첨단 식물복제 기술로 돌파구를 만들어 나가야만 한다. 산삼의 대량 생산을 열어준 산삼 복제 기술로 이미 세계 top class 수준에 올라있는 우리의 조직 배양 기술. 이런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 나가야만 한다.